철원의 싱싱한 와사비잎과 채소로 만든 샐러드와 야채찜, 냉동식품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한 끼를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강원도 철원 청정지역에서 자란 신선한 친환경 고추냉이. 톡 쏘는 매력과 싱그러움을 가득 담아 샐러드, 쌈채소로 즐겨보세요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완벽한 선택. 4위입니다. 신선한 야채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믹스밀 바로 데워먹는 야채찜 1kg 21% 할인된 12,330원에 샐러드, 손질 채소 찾으셨다면 지금 기회 놓치지 마세요. 건강한 식단을 위한 최고의 선택. 3위입니다. 컬리플라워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신선한 냉동 컬리플라워 라이스 1kg을 놀라운 53% 할인된 가격 7,900원에 만나보세요. 샐러드, 손질 채소로 활용하여 건강한 식단을 완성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싱싱한 마늘쫑 1kg을 10% 할인된 5,400원에 만나보세요. 샐러드, 손질 채소로 간편하게 활용 가능하며 원가 6,000원에서 혜택을 누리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쉐프엠 스틱 콘버터 6개 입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맛있는 한 끼. 부드러운 콘버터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을 느껴보세요. 지금 바로 4% 할인된 가격.